지윤아, 아빠가 너에게 미안해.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하지만 너를 정말 사랑한다는 것만은 기억해줘.
돌아가신 부모님의 목소리가 30년 된 카세트에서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 저뿐이었어요. 지훈아, 들리니? 이것은 단순한 유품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30년간 숨겨온 끔찍한 진실의 시작이었죠. 지훈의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다. 어머니 은숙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1년. 오늘 처음으로 빈집 정리에 나선 것이었다. 먼지가 가득한 안방 구석, 낡은 나무 상자가 눈에 띄었다. 지훈은 무릎을 꿇고 상자를 열었다. 황변한 편지들, 색바랜 사진들 사이로 무언가 묵직한 것이 손에 잡혔다. 검은 플라스틱 케이스에 은색 버튼들이 달린 카세트 녹음기였다. 1980년대 제품으로 보이는 낡은 기계에서는 오래된 기름 냄새가 스며나왔다. 이런 게 아직도 있었구나. 지훈은 혼잣말을 하며 녹음기를 들어 올렸다. 테이프 한 개가 이미 들어있었다. 호기심에 플레이 버튼을 눌렀다. 스피커에서 지직거리는 잡음이 흘러나왔다. 그런데 잠시 후 잡음 사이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훈아, 들리니? 지훈의 심장이 쿵 떨어졌다. 분명히 어머니 목소리였다. 하지만 어떻게? 언제? 지훈은 볼륨을 최대로 올렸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목소리는 더 선명해지지 않았다. 오히려 잡음만 더 커졌다. 엄마. 지훈은 무의식적으로 녹음기에 대고 말했다. 당연히 대답은 없었다. 테이프는 계속 돌아가고 있었지만 더 이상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지훈은 손을 떨며 정지 버튼을 눌렀다. 방 안에 침묵이 흘렀다. 지훈의 숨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혹시 환청이었을까? 아니면 정말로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일까? 지훈은 녹음기를 품에 안고 생각에 잠겼다. 어머니 은숙은 생전에 이런 기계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아니었다. 음악교사였지만 클래식만 고집했고 전자기기는 늘 어려워했다. 그렇다면 이 녹음기는 누구의 것이었을까? 그리고 왜 지훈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어있는 것일까? 지훈은 불안한 예감에 몸을 떨었다. 어머니가 숨긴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닐까? 다음 날 지훈은 오빠 민호를 불렀다. 변호사인 민호는 언제나 논리적이고 현실적이었다. 그런 오빠라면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해 줄 것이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민호는 정장을 입은 채로 어머니 집에 도착했다. 지훈은 어제 있었던 일을 설명하며 녹음기를 내밀었다. 이걸 들어봐. 어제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 지훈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민호는 의아한 표정으로 녹음기를 받아들었다. 플레이 버튼을 눌렀다. 익숙한 지직거림이 흘러나왔다. 지훈은 귀를 바짝 기울였다. 잠시 후 희미한 속삭임이 들려왔다. 지훈아, 아프지 마. 지훈의 눈이 커졌다. 들었지? 방금 엄마가. 뭔 소리야? 민호는 고개를 갸웃했다. 잡음밖에 안 들리는데? 아니야. 분명히 들렸어. 지훈은 다시 테이프를 되감았다. 같은 구간을 재생했다. 여전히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런데 민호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다. 지훈아, 너 요즘 스트레스가 심했잖아. 엄마 돌아가시고 혼자 글 쓰느라 많이 힘들었고. 민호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섞여 있었다. 나 미친 거 아니야. 지훈이 소리쳤다. 분명히 들렸다고. 민호는 한숨을 쉬며 지훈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괜찮아. 이런 일은 충분히 생길 수 있어. 슬픔이 아직 정리되지 않았을 때. 그만해. 지훈은 민호의 손을 뿌리쳤다. 오빠마저 자신을 이상하게 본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너졌다. 정말로 환청이었을까? 아니면 정말로 자신에게만 들리는 것일까? 그때 지훈의 머릿속에 어린 시절 기억 하나가 스쳤다. 어릴 때 혼자서만 들렸던 이상한 소리들. 하지만 그 기억은 너무 흐릿했다. 언제부터인가 그런 일들을 잊고 살아왔던 것 같았다. 민호가 돌아간 후 지훈은 혼자 남아 녹음기를 바라봤다. 과연 이것은 단순한 슬픔의 착각일까? 아니면 어머니가 정말로 무언가를 남긴 것일까? 그리고 왜 자신에게만 들리는 것일까? 지훈은 어머니의 물건들을 더 자세히 뒤지기 시작했다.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상자 하나를 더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편지 뭉치와 오래된 사진들이 들어 있었다. 편지들은 대부분 1980년대에 쓰인 것들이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 보낸 사람의 이름이 현수로 되어 있었다. 지훈이 아는 어머니의 인맥 중에 그런 이름의 사람은 없었다. 편지를 펼쳐보니 연인 사이에 주고받는 내용이었다.
은숙아, 오늘 밤 녹음 작업이 늦어질 것 같아. 집에 가서 기다리지 마. 내가 부르는 노래를 테이프에 담고 싶어. 우리 둘만의 추억으로 남기고 싶어. 지훈은 당황했다. 어머니에게 그런 연인이 있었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더 이상한 건 편지 날짜였다. 모든 편지가 지훈이 태어나기 전에 쓰인 것이었다. 그렇다면 이 현수라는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일까? 사진 중에는 교회 합창단으로 보이는 집단 사진이 있었다. 1980년대 스타일의 옷을 입은 젊은 남녀들이 찍혀 있었다. 그 중에서 어머니 은숙을 찾을 수 있었다. 20살 정도로 보이는 은숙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는 남자가 눈에 띄었다. 잘생긴 얼굴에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현수와 함께 1983년 성탄절이라고 적혀 있었다. 편지도 같은 현수가 보낸 것이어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기로 했다. 며칠 후 지훈은 어머니의 옛 교사 동료들을 통해 현수에 대해 알아보려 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현수라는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마치 그 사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현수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다른 이름은 없나요? 지훈은 답답했다. 분명히 편지와 사진이 있는데 왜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못할까? 그러던 중 한 동료가 말했다. 아, 그때 은숙이와 가까웠던 방송국 사람이 있긴 했어요. 정호라고. 지금도 PD로 일하고 있다던데. 지훈은 혹시 이 정호라는 사람이 현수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연락을 취했다. 어머니 유품을 정리하다가 현수라는 분의 편지를 발견했어요. 혹시 아시는 분인지 시간이 되시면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정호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어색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현수, 그 이름을 오랜만에 듣네요. 워낙 오래전 일이라. 지훈은 그의 반응에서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결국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다. 카페에서 만난 정호는 40대 후반의 중년 남성이었다. 여전히 온화한 인상이었지만 지훈을 보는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정호 선생님, 어머니와 어떤 사이셨어요? 지훈이 직접적으로 물었다. 정호는 커피잔을 만지작거리며 말을 아꼈다.
옛날 일은 내가 모르는 게 나을 거야. 무슨 뜻인가요? 어머니가 저에게 숨긴 게 있나요? 그때 일은. 정호는 고개를 저었다. 정말 옛날 일이야. 이제 와서 파헤칠 필요 없어. 지훈은 그의 태도에서 뭔가 중대한 비밀이 있다는 확신을 얻었다. 그리고 그 비밀이 카세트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직감이 들었다. 정호를 만난 후 집으로 돌아온 지훈은 다시 녹음기를 꺼냈다. 이번에는 혼자 있을 때 더 자세히 들어보기로 했다. 밤이 깊어갈 무렵 지훈은 이어폰을 꽂고 테이프를 재생했다. 처음에는 여전히 지직거리는 잡음뿐이었다. 그런데 테이프가 계속 돌아가면서 갑자기 다른 트랙이 나타났다. 마치 자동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새로운 소리가 흘러나왔다. 약속을 지켜. 시간이 없어. 이번에는 남자 목소리였다. 어머니 목소리가 아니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에 들려온 소리였다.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테이프에서 흘러나왔다. 지훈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웃음소리는 분명히 자신의 어린 시절 목소리였다. 어떻게 이런 녹음이 존재할 수 있을까? 아빠, 아빠. 어린 지훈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그리고 남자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지훈아, 아빠가 어디 가더라도 너를 사랑한다는 걸 잊지 마. 테이프가 갑자기 멈췄다. 지훈은 손을 떨며 이어폰을 빼냈다. 아빠. 지훈이 아는 아버지는 지훈이 5살 때 사고로 죽었다고 어머니로부터 들었다. 그런데 이 녹음은 무엇인가? 지훈은 어린 시절 기억을 더듬어 보려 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었다. 마치 의도적으로 지워진 것 같았다. 어머니도 아버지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다. 다시 테이프를 재생해봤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마치 방금 전의 일이 환상이었던 것처럼. 지훈은 불안에 떨었다. 정말로 자신이 미쳐가는 것일까? 아니면 이 테이프에는 정말로 과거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일까? 어린 시절 자신이 뭔가 중요한 것을 목격했던 것은 아닐까? 그날 밤 지훈은 이상한 꿈을 꿨다. 어린 자신이 어두운 방에서 울고 있고 누군가가 자신을 달래주는 꿈이었다. 그런데 그 누군가의 얼굴은 기억나지 않았다. 지훈은 어린 시절 살던 옛집을 찾아가기로 했다.
혹시 그곳에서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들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랐다. 서울 변두리에 있는 오래된 주택가. 30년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골목길을 걸으며 지훈은 어린 시절을 떠올려 봤다. 하지만 여전히 또렷한 기억은 없었다. 옛집 앞에 서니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마치 뭔가 중요한 일이 이 집에서 일어났던 것 같았다. 지훈은 옆집에 사는 할머니에게 말을 걸어봤다. 안녕하세요. 저 30년 전에 이 집에 살았던 지훈이에요. 혹시 저희 가족 기억나세요? 할머니는 지훈을 자세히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 지훈이구나. 그때 그 어린애가 이렇게 컸네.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시나? 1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그래도 은숙이는 참 고생 많이 했지. 혼자서 널 키우느라. 할머니, 혹시 제 아버지 기억나세요? 어머니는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셨는데. 할머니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아이고, 그 일 말이야. 참 안타까웠지. 무슨 일이었어요? 할머니는 주변을 둘러보며 목소리를 낮췄다. 사실 내 어머니가 젊을 때 사귀던 남자가 있었어. 현수라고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지. 그런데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 사라졌다고요? 응. 은숙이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 후에 말이야. 그때 그 남자는 현수라고 했는데 녹음 기술자였거든. 라디오 방송국에서 테이프 만드는 일을 했지. 지훈의 심장이 빨라졌다. 현수? 사진 속 남자의 이름이었다. 그렇다면 카세트와 관련이 있을 수 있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어요? 은숙이는 혼자 너를 낳아서 키웠지. 참 힘들었을 거야. 현수는? 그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 아마 다른 여자가 있어서 도망간 게 아닐까 싶더라고. 뭐가요? 내가 5살 때쯤인가 갑자기 은숙이가 이사를 간다더니 그날 밤에 큰 소란이 있었어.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경찰차도 왔었고. 지훈은 온몸이 얼어붙는 느낌이었다. 그날 밤, 자신의 기억 속에서 지워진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할머니, 혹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자세히는 모르겠어. 다만 은숙이가 그 후로 남자 이야기를 절대 안 하더라고. 마치 뭔가 무서운 일이 있었던 것 같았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지훈은 혼란스러웠다.
어머니가 숨긴 비밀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비밀의 중심에 자신이 있다는 사실이 두려웠다. 지훈은 집에 돌아와서 카세트를 다시 살펴봤다. 지금까지는 A면만 들어봤는데 B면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손을 떨며 테이프를 뒤집어 넣었다. B면을 재생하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선명한 음성이 흘러나왔다. 놀랍게도 어머니 은숙의 목소리였다. 하지만 지금까지 들었던 희미한 속삭임이 아니라 또렷하고 확실한 음성이었다. 지훈아, 만약 내가 이 테이프를 찾았다면 그때의 진실을 기억해줘. 지훈은 숨을 멈췄다. 이것은 분명히 어머니가 의도적으로 남긴 메시지였다. 내가 5살이던 그날 밤을 기억하니? 아니, 아마 기억하지 못할 거야. 엄마가 내 기억을 지우려고 노력했거든. 지훈의 손이 떨렸다. 기억을 지웠다고? 하지만 이제는 말해줘야겠어. 너는 그날 밤의 목격자였어. 내 아버지가, 진짜 아버지가 어떻게 죽었는지 봤잖니. 테이프에서 어머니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현수는 내 진짜 아버지야. 그 사람을 정말 사랑했어. 하지만 그 사람에게는 다른 가정이 있었고 나는 미혼모가 될 수밖에 없었지. 지훈은 의자에 주저앉았다. 현수가 자신의 아버지라고? 그날 밤 현수가 집에 왔어. 너를 보고 싶다고 했지. 하지만 그때 다른 남자들이 따라왔어. 현수가 방송국에서 알아서는 안 될 것을 알게 되었나 봐. 어머니의 목소리가 계속 이어졌다. 그들은 현수를 협박했고 결국 폭행을 했어. 너는 그 장면을 다 봤어, 지훈아. 5살짜리가 보기에는 너무 끔찍한 광경이었지. 지훈의 머릿속에 갑자기 잊혀진 기억이 스쳤다. 어린 자신이 문틈 사이로 본 무서운 장면. 피를 흘리며 쓰러진 남자. 어머니의 비명소리. 현수는 그날 밤 죽었어. 하지만 경찰에는 사고사로 신고했지. 그들이 협박했거든. 너와 나의 안전을 위해서 입을 다물라고. 어머니의 목소리가 더욱 떨렸다. 미안해, 지훈아. 내게 아버지의 진실을 말하지 못해서. 하지만 이제라도 알아줘. 내 아버지 현수는 널 정말 사랑했어. 이 녹음도 그 사람이 만든 거야. 마지막으로 너에게 남기고 싶었던 말들을. 테이프가 멈췄다. 지훈은 눈물을 흘리며 테이프를 바라봤다. 마침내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다. 진짜 아버지는 현수였고 정호는 그의 동료였던 것이다.
하지만 아직 알아야 할 것이 더 있었다. 현수는 정말 무엇 때문에 죽어야 했을까? 해시태그 해시태그. 그날 밤 지훈은 잠들지 못했다. 어머니의 녹음을 듣고 난 후 잊혀졌던 기억들이 조각조각 떠오르기 시작했다. 마치 봉인이 풀리는 것처럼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지훈은 5살 때의 기억을 생생하게 재체험했다. 그날 밤 어린 지훈은 침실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 갑자기 밖에서 들려오는 큰 소리에 잠에서 깼다. 어머니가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소리였다. 현수 씨, 이렇게 늦게 오시면 안 돼요. 은수가 지훈이를 보고 싶어서. 그리고 중요한 말이 있어. 어린 지훈은 호기심에 문 밖으로 나가 거실을 엿봤다. 거기서 본 남자는 사진에서 본 바로 그 사람 현수였다. 온화한 미소로 지훈을 바라보고 있었다. 지훈아, 이리 와. 아빠가 선물을 가져왔어. 그때까지만 해도 평화로웠다. 하지만 갑자기 문이 거칠게 열리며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왔다. 현수, 너 여기 있었구나. 당신들이 왜 여기까지? 내가 들으면 안 될 것을 들었다면서? 방송국 사람들이 다 떠들고 다니던데. 어린 지훈은 무서워서 문 뒤에 숨었다. 하지만 일부러 숨는 척하면서 계속 지켜봤다. 지훈이랑 은숙이는 상관없어. 나 혼자 해결하자. 늦었어, 현수. 넌 너무 많이 알았고 너무 많이 말했어. 그들은 현수를 폭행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은숙이 비명을 질렀고 어린 지훈은 그 광경을 고스란히 목격했다. 현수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마지막 순간에 지훈과 눈이 마주쳤다. 지훈아, 아빠가 사랑한다. 그것이 지훈이 들은 마지막 아버지의 목소리였다. 그 후의 기억은 더욱 혼란스러웠다. 경찰이 와서 사고사로 처리됐고 어머니는 지훈에게 계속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말하라고 했다. 어린 지훈은 그 충격으로 PTSD를 겪었고 결국 그 기억들을 스스로 억압하게 되었다. 지훈은 꿈에서 깨어나 울고 있었다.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아버지 현수는 방송국에서 무엇인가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살해당한 것이었다. 그리고 어머니는 30년간 그 비밀을 혼자 짊어지고 살아온 것이었다. 하지만 아직 의문이 남았다. 정호는 방송국에서 도대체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 그리고 그 남자들은 누구였을까? 지훈은 진실을 끝까지 파헤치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지훈은 정호 PD에게 다시 연락했다. 이번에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다. 정호는 오랜 침묵 끝에 만나자고 했다. 카페에서 만난 정호의 얼굴은 창백했다. 지훈이 어머니의 녹음 내용을 말하자 그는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흘렸다. 미안하다, 지훈아. 정말 미안해. 정호 선생님, 현수가 제 아빠였죠? 지훈은 차분하게 물었다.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현수는 내 선배였어. 정말 좋은 사람이었지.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방송국에서 뭘 알게 된 거예요? 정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때 현수 형이 라디오 방송 녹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정치인들의 비리 대화를 녹음하게 됐어. 그들이 선거 자금을 불법으로 조작하는 내용이었지. 그래서 살해당하신 거군요. 현수 형은 그 테이프를 증거로 남기려고 했어. 하지만 그들이 먼저 알아챘지. 그날 밤 내 집에 간 것도 마지막으로 너를 보고 싶었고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서 은숙이에게 부탁할 것이 있었거든. 정호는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 하나를 꺼냈다. 이건 방송국 창고 열쇠야. 그곳에 현수 형이 숨겨둔 원본 테이프가 있을 거야. 그들이 가져간 줄 알았는데 은숙이가 몰래 보관하고 있었나 보구나. 지훈은 카세트 녹음기를 다시 생각했다. 어머니가 그것을 간직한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다. 집에 돌아온 지훈은 마지막으로 테이프를 재생했다. 이번에는 비면의 끝부분까지 들어보기로 했다. 어머니의 메시지가 끝난 후 잠시 공백이 있더니 새로운 음성이 흘러나왔다. 그것은 현수의 목소리였다. 죽기 직전에 남긴 마지막 녹음이었다. 지훈아, 아빠가 너에게 미안해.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하지만 너를 정말 사랑한다는 것만은 기억해줘. 현수의 목소리는 약해져가고 있었다. 은숙이에게 고마웠다고. 그리고 지훈이를 잘 키워달라고 전해줘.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려온 것은 어린 지훈의 목소리였다. 아빠, 아파요? 괜찮아, 지훈아. 아빠는 괜찮아. 아빠, 사랑해요. 나도, 딸, 사랑한다. 그것이 테이프에 남은 마지막 대화였다. 지훈은 눈물을 흘리며 테이프를 꺼냈다. 30년 만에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들을 수 있었다. 지훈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어머니 은숙은 30년간 이 비밀을 혼자 짊어지고 살았다.
그리고 마지막에야 진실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이었다. 카세트 녹음기를 손에 쥐고 지우는 중얼거렸다. 이제 모든 걸 기억할게, 엄마. 그리고 아빠도. 바로 그때 꺼져 있던 녹음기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 은숙의 마지막 속삭임이었다. 딸, 사랑한다. 지우는 미소를 지으며 녹음기를 품에 안았다. 마침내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고 잃어버린 아버지와의 기억을 되찾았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깨달았다. 카세트가 완전히 멈추자 방 안에는 따뜻한 침묵만이 흘렀다. 지우는 이제 과거의 아픔을 놓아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